음.
아, 맵 왜 쨍한 걸로 했어요? 마지막이라서?
쨍한 게 뭐예요?
쨍쨍한 거.
<laughs> 날씨 맑은 거, 맑은 거. 아예 맑은 거.
이게 그리고 제가 님들 이게 인게임 보이스가 되면은 T를 눌렀을 때 제 닉네임 오른쪽에 스피커 모양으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면 그냥 버그예요.
음, 그네.
Hi hi. 누구예요, 근데 이거?
어떤 변태 새끼가 자꾸 하 막 이러는데? 막 하 막 이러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미 두 배입니다. 좀비 여러분 데미 두 배예요 이제.
Hi hi.
여, 얘야 이거 이거?
여기서 hi hi
일모찐 대답해봐.
어, 어, 왔어, 왔어. 아니, 아니, 아이고.
야, 일모찐.
탬탬버린.
안녕하세요.
일모찐.
야, 야, 같이 일모찐.
야, 일모찐. 얘들아.
Hi hi.
얘들아, 일모찐 있어.
안녕하세요. 일모찐
템템버린.
야, 일모찐.
어야.
아,
일모찐 탬탬버린.
뭐야, 떨어졌어.
야, 야 머리에 그만 꽂아.
누나는 왜 벗고 있어?
야, 불 꺼져.
아, 뭐야 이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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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누나는 왜 벗고 있는 거야 지금?
앉아, 앉아.
뭐야 이거 지수님이 꽂았어.
여러분, 지수님 저 싸줘요.
여러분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모,
한 대만 싸주세요.
이모,
야, 너무 무서워.
앉아라, 앉아라. 그래, 그래.
전도 끝났어, 전도 끝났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나 마이크 꺼놨네, 저. 오야.
자, 이거 마지막 판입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 가죠?
아,
아주 잘 나와요. 이거 판. 진짜 잘 나와요.
그럼 저희 아무 데나 가도 되는 거잖아.
아무 데나 가도 되고요. 대신 좀비 데미지 두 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아, 그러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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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아, 근데 이거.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너무- 그러면은
아니, 여섯 명이 너무 적어.
잘 있어라.
마무리는 여기입니다. 가자.
근데 여기 너무
가기, 여섯 명이 가기에 너무 적어.
맞아, 저기 아이템 둘인데.
그럼 알아서 알아서 찢어주세요.
괜찮아.
저희 갑시다. 저희
저택 가야겠다.
각자 살아남아라.
진우야 같이 가자.
나는 건, 나는 건물 수성한다, 수성.
나도.
자 이러면 저택이 저택이 네 명인데?
아, 에반데?
길룡이 오늘 둘이서 먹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왜 네 명이야?
내, 내 마음의 고향.
왜 저택에 네 명이야?
나의 안식처.
음.
일 등의 표본.
아, 템템님 저리 가요.
에이, 나 쏘더니 아까는. 템템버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에이. 기억할 것입니다.
야, 이거, 이거 총알 두 배 모드야, 이것도? 총알 더 많은 거야, 이것도?
아닌
예, 엄청 많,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오케이. 완벽합니다.
템템님 진심이 아니야. 알지?
방금 대저택 나가라고 한 건 진심이었어.
아니야, 그건 그건 진심이야.
나와라. 오늘 악녀 인성 폭발하네.
와.
너무해.
악녀님, 악녀님.
네.
제가 그거 들키지 말라 그랬잖아요, 인성.
아, 나 이거 이거 숨기기가 힘들어. 특히 이런
시간 안 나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사람이.
야, 에반데.
어, 이런, 특히 이런 건 힘들다고, 더더욱 힘들다고.
아, 뭐 내가 옛날부터 말했지 않니?
아, 꼭 숨기라고 말했잖니.
알겠어.
보여주지 마. 착한 모습 보여주며.
니값 하시네. 오늘 드디어 니값 하시네.
어, 가방.
아,
아, 여기.
어, 뭐지? 님들 저 총이 안 바뀌어요.
에?
에?
어, 됐다.
아, 렉인가 보네.
깜짝이야.
렉이야, 렉.
어, 발음 봐, 렉.
렉이야, 렉.
렉,
렉이야, 렉.
아, 내 뒤 좀비 있다. <laughs> 너 자꾸 뭐야.
렉이야, 렉.
거, 거, 거기, 거기, 거기 있어?
렉이야, 렉.
한 명 잡았어요, 한 명.
벌써?
오케이.
따라오셨네요. 큰 건물 제털게요, 형.
어, 오케이. 야, 근데 엘지 많이 올만한데 우리가 평소에 엘지 많이 해서. 엘지 안 오네.
형 웃음소리 나요, 근처에서. 좀비 먹고 있어요, 어디선가.
그래?
어, 전무.
아, 걱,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총, 형 총알 이백칠십 발이.
아, 벌써요?
갈아버리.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와, 벌써?
어! 와, 좀비 존나 세!
어!
왔어?
어!
어! 뭐야? 야, 근처에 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안 돼요. 죽지 마세요.
안 돼요.
아, 죽었어!
안 돼!
야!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세!
네?
아니, 어떻게 된 일이야?
너도 죽었어, 이 새끼야!
<laughs>
어, 너무 세!
지, 야, 지금 나오면 살려준다. 지금 나와!
아씨.
가방이 없어!
나오라고, 이 새끼야. 안 나와. 안 나와. 나오라고. 나오면 살려준다고.
와, 형, 내가 파밍해, 내가 파밍 일 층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방이 없어요. 가방, 가방이 없어.
형 또 왔다, 또 형 또 왔다, 형 또 왔어. 소리 나.
왔어?
너무 무섭다.
<laughs>
세상에.
아, 나도 좀비 해보고 싶긴 하다, 근데. <laughs>
<laughs>
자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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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여기, 여기 일렙 가방은 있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탬탬버린이 가방 몇 렙이에요?
저기 있다.
와, 너무 세가지고 안 맞는데
일렙.
<laughs>
그냥 죽어버리네.
아, 뭐야, 뺏을라 했는데.
아.
어, 세상에.
아.
아, 죽었어.
인성 터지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세상에.
정말 다들 너무
맵 봐.
와.
무섭네요.
와, 어, 미니맵 봐.
아, 야, 근데 니, 나, 니 진짜 파밍 못할 것 같아, 무서워서.
이게 정말,
아, 괜찮아, 괜찮아, 파밍.
파밍하다 맞아 죽으면 어떡해. 니거 언제, 어디 어디냐?
진우 인성 터지는 소리죠.
이게 정말 같은 팀이
<laughs>
여기 있다.
맞는가. 음. 음.
어, 뭐야, 아, 지수님이구나.
따라라라, 따라라,
좀비 벌써인 줄 알았네. 탬탬님 일렙 가방 어디 있다고요?
거기 구석에
두루두루두,
어, 무서워, 씨.
조그만한데.
올 것 같아.
나를 위해
두루, 두루. 어디 보자.
에이케이엠 쓸까?
어이구야.
안전지대 또 다리 건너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번만 너의
안전지대 어디야? 아, 멀다.
어, 미쳤네, 그러네.
마.
나나나나.
와, 님들 이거 못 보는 게 너무 아쉽다. 와.
왜?
<laughs> 뭐길래?
한 무리에 저그가 있어요. 저그. Overmind가 있나봐요. 다들 동시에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여요.
<laughs>
무서워.
다들, 다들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여요. <laughs>
어우야.
무서워.
Overmind가 존재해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아, 이거 왜 배낭이 다 레벨 일이야?
정, 정, 정신체?
수많은 저글링들이
<laughs>
뭐지?
부대시로 막 달리고 있어요. <laughs>
어떻길래?
몰라, 군단 있나봐, 군단.
여기 파란 집에 오 밀리미터 총알 짱 많아요. 먹고 싶으시면 드세요.
여러분 안전지대 거기. 어이구야.
멀어, 빨리 가야 돼.
네, 많이 머네요. 길룡이 형 어딨지?
나는 안쪽이야 이미.
쓰라린 가슴 안고.
파란데 찍힌데 오 밀리미터 총알 많다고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네.
큰일 났어 지금. 큰일 났어.
거기 백오십 발 내가 버렸음.
오케이.
울다.
총알, 총,
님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거.
왜요 왜요?
총알 얼마나 있어야 많이 있는 거지?
가지마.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해?
왜 그래?
존나 웃겨.
아니 맞아 죽더 맞아 죽더니 저 실성했어?
왜 그래 왜 그래? 궁금해.
어, 민이 형 존나 무서워.
도대체 어떤 거야? 개 궁금하네.
야, 진짜 이거 이거 확실히 누가 지금 오더를 하나 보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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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잘 맞게 움직이냐. 말도 안 된다. 야, 끝내주네요. 파밍 <coughs> 파밍 열심히 하세요.
어, 저, 저 그럼 저 그럼 저 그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네, 파밍 열심히 하셔야 될 겁니다, 진짜.
기대 기대 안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저희?
저 갈 때까지 열심히 준비해 놓으세요.
파밍 열심히 하셔야 될 겁니다.
나를 한 번만
기대하겠습니다.
노래를
어,
어, 미쳤다.
나나나나나. 아, 여기 스카도 있네. 아, 먹고 싶다.
깜짝 놀랐네.
가슴 안고.
이것도 먹어놔야겠다. 줘야지.
파밍은 잘 되겠다.
일용님 전 옆에 지나갈게요.
음.
오케이.
밤도 이렇게.
총알은 충 총알은 충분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파밍이 덜 됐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오, 씨발, 너, 너 뭐야 임마?
템템버린님 늦어요.
아, 에, 갈게요.
<laughs> 어, 깜짝이야.
<laughs>
와, 언제, 언제부터 있었어 얘?
아까부터 계속.
아, 미쳤겠네.
아, 가깝다. 그나마 가깝다.
조졌고요.
아니, 뭔, 왜 저래, 씨.
<laughs>
여러분, 여러분, 다리에 Legend of 다리 한 번 더 찍어봅시다.
조졌고요.
오케이. <laughs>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다리 근데 좀비가 불리할, 다리 자체는 좀비가 불리할 텐데 보니까 아까 보니까.
다리.
음.
그래.
다리, 다리로 갑시다.
그래, 다리 올, 올 곳이 뻔해갖고 다리 가자, 다리.
여기 파밍하고 가야 돼.
어, 우리 만났다.
아, 자기장이 너무 빨라서 생각보다 파밍할 시간이 없어.
다리 다리 건너세요. 다리 건너세요, 여러분. 여러분 다리 다리를 건너세요, 여러분.
뭔 소리야 이게?
음, 여러분 저희가 다섯 명이잖아요.
다리에서 여러분 저요.
명당 한 열, 열여덟 명?
여러분 다리에서 여러분 저요.
열일곱 명?
다리에서 여러분 봅니다.
열일곱 명 정도 잡으면 되겠다.
다리 건너세요.
왜 좀비 편에 서는 거예요,
다리 건너세요.
야!
똘킹님!
야, 네 목소리 다 들리는 거 알아? <laughs>
똘킹님!
그게 들린다고요?
네 목소리, 네 목소리 다 들리는 거 알아?
인간의 존엄성을
야,
뭐
버렸어.
뭐하냐?
들려요?
왜 들리지?
아니 오, 오더하는 거 봐.
와, 이걸 오더해버리시네.
야, 이 새끼 오더.
에반데. 와, 이걸 배신 때려버리네.
오버마인드는 접니다. 네, 이미 들킨, 들킨 이상 어쩔 수 없죠. 이미 들켰군요. 여러분 다리를 건너세요. 다리 위에서
와, 저걸 오더하네.
다리를 건너시고요.
지휘해봐, 지휘해봐.
다리를 건너시고 안전지대로 가세요, 여러분. 다리 위에서 불리합니다.
좀비킹이래. 와, 극혐이다.
다리를 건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와,
진우님, 진우님 같이 가요.
들리시는구나.
와, 이걸 이걸 좀비킹이.
들킨 이상 어쩔 수 없죠.
와,
들킨 이상 어쩔 수 없죠.
와, 이거 반, 반전이, 반전이네.
와.
와, 진짜 반전이네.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와, 이거를
정신체 하나, 정신체 하나 등장했네.
처음에 제일 먼저 죽었던 애가 사실은 왕이다.
메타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슬- 이제 슬슬 보인다.
좀비들아,
어.
메타 쪽에 사람 있어요?
내가 바로 칼날 왕이다.
오케이, 봤어요.
사람이 아니야.
칼날 왕.
좀비 좀비 좀비.
에바잖아.
다리를 빠르게 건너거라.
야, 좀비 건너고 있는데 지금 다들?
다리를 빠르게 건너서
아, 말 듣는 거 봐. 씨.
우리 우리 여기서 클리어 안 하고 가면 앞뒤로 산타 먹힐 것 같은데?
안전지대
그니까요.
여기 가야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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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둘러싸거라.
바로 앞에 건너가지고 길 건너 있는.
진영을 유지하거라. 넓게 퍼져 있을 거라. 절대 뭉쳐있으면 안 되니라. 넓게 퍼져 있어.
진우님, 진우님 따라갈게요.
동그랗게 안전지대가 제일 좁혀질 때까지 참아라.
무조건 건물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안전지대가 제일 좁혀질 때 바로 그 순간 너희들이 싸워야 할 그 순간이다.
다음 안전지대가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칼날
다리를 모두
여기는 아닐 거예요.
싫어.
여기 무조건 아래로 좁혀져요. 바닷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안 걸려요.
칼날
근데 밀타 쪽에 좀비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일단.
무서워.
너무 싫어.
여기 생존자들이 보이는구만.
칼날 왕이네.
칼날킹 싫어.
생존 다섯 명이 아주 오손도손 파밍을 귀엽게 하고 있구만.
캐리건, 캐리건, 캐리건 언제 성전하느냐?
어, 깔쌈하네, 깔쌈해.
와, 원. 여러분.
와, 너무한다 진짜.
갑시다. 안 됩니다 이거.
저거.
어디야? 와, 이거 아래로 가야 되네.
여러분 다 모이세요.
다리 위는 위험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안전지대가 좁혀질 때까지 최대한 살아남아. 마지막에 둘러싸 먹거라.
어, 너무 싫어.
너희들의 데미지 두 배야. 넌 강해졌어. 알았어?
아, 너무 싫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지금 우리 그래도 다섯 명, 우리 그래도 다섯 명이야. 충분해.
맞아 맞아.
어... 이제 슬슬 제 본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미 보여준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다리 무조건 지금 그냥 무조건 다 돌아서 건너야 되거든요 이거 저희.
이제 슬슬 제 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무서워.
인간, 인간 형태일 때 여러분들과 지낸 건 참 좋은 추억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듀란이, 듀란이야?
너무 싫어.
여기 차는 안 나오는데 배는 안 나오냐 혹시?
배도 안 나와요.
아 이거 우리 자기 장사하겠는데 그냥? 좀비고 뭐고?
그러니까 너무 먼데?
한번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기
이거 이거 시간만 끌려도 시간만 끌려도 불리한데?
맞아요. 좀비들이 길막하면 우리 죽는다.
이거 자기
삼십 초 남았어.
와 이거 너무 멀어. 어떡하냐?
아이고 단체 자기장사 각인데?
이거
지금 그냥 자기장에 죽었는데 우리? 구급상자나 에너지 드링크 뭐 부, boosting할 거 많으신 분?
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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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하나 하나 하나.
나 두 개 두 개.
저 잠깐만.
쓸 수가 없는데.
음.
진통제 없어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저.
어 내가
나 하나 나 하나 나 하나 나 하나 줄게.
달릴 수가
멈춰봐 멈춰봐.
줄 수 있음 줄 수 있음. 내 것도 드려.
그냥 너희들도 나와 함께 하나가 되면 끝날 텐데 말이야.
아 잠깐만. 지누님 지누님 이거. 이거 두 개.
일단 일단 뛰자.
아니 두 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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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나 이거 마시고 있어 마시고 있어 마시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숨어 있어. 나무 뒤, 뿔. 다들 엎드려 있어. 알았지?
무서워.
와 이제 왔다. 야
내가 사인을 보내지.
어우야.
알았어.
이제 여기 이제 시작이야 여기서.
살아남고 있어라.
아이씨 어우야.
아 근데 얘네도 얘네도 아플 텐데 자기장 때문에. 얘- 얘네도 아플 텐데.
너무 먼데 이거? 자기장 각인데?
그러니까
이게 많이 살아남아 있어야 한다.
감전사 하겠는데.
이건 감전사각인데 그냥?
이거 너무
이거 몇 명이 몇 명이나 도착할라나 저기까지.
어, 이거 이거 튀기 튀겨지겠다.
어 너무 아파.
감전사
자기장이 너무 빠르다 자기장이. 도착하면 다 죽겠다 이거.
아니 이거 운영 운영자님 우리 이속 버프 좀 줘.
이속
영자님.
야 지금 운영자잖아. 이속 버프 좀 해봐.
아니
에이 칼날킹님.
아니 아니 지금 적 저그 만나기도 전에 지금 죽게 생겼어.
아, 예.
방사능.
잘 살아남고 있는데.
에이 망했다 이거 막 졸라 아프겠다. 야씨.
아, 약 없어요?
아, 너무 세다, 이거.
약 없어?
어 없어.
연지수만 남겨놓는데 잘하면.
잠깐만 에너지 드링크 하나 먹고 가야겠다.
이건 아니다.
저기요 운영자님 밸런스 이상해요.
아,
님들이 못한 거예요.
아 운영자님.
에이.
야 아니 아니 지금 좀비도 도- 좀비도 도망가잖아. 야, 우리랑 우리랑 바로 좀비 어딨어?
없어요, 죄송하지만.
이게 뭐야? 튀겨진다.
약 드세요, 약.
야 좀비가 안 보여. 다 도망갔어.
운영자님 보급에서 막 구급상자 열 개 이런 건 안 나오나요?
어, 옆에, 옆에 좀비.
총쏠 시간이 없을 텐데요.
넌 죽이고 간다.
빨리 달리셔야 될 텐데 말이죠. 지금 삼십 초 남았으면 또 줄어들어요.
아 대박이야 씨. 이건 죽었다 이건 죽었다 이건 죽었다.
약을 드셔야 될 텐데요. 여러분 지금 자기장
야 이 새끼가요 설마? 아 시간 없는데 시간 없는데.
와 희생한다 희생한다.
당신에겐 실망했습니다, 서길룡.
아이 망할 놈들 시간 없는데.
당신에겐 실망했습니다, 서길룡 씨.
진짜.
아, 죽였어 한 명 죽였어 한 명 죽였어. 한 명.
아 시간 없는데 거기서.
탬탬버린 씨.
에이, 네.
인간이었던 것인가요?
개빡쳐.
아 제기라.
정말 실망했습니다.
아씨. 이걸 실망하네.
어, 도착이 안 되겠다, 이거.
누님도 저를 보시면 신고군요.
진우님 오셔야 합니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개웃기게 죽었네.
이거 이거 이거, 지, 이거 지수님도 위험한데 지금 재수님이 제일 가깝긴 한데 지수님도 위험한데?
다, 다 죽었는데요 이거.
아, 앞에 앞에 지금 희생하러 온 거 봐.
어, 자기장이 너무 멀어. 어, 야 이거 얘 얘네 발목 잡기용이다. 발목 잡기용.
그니까. 아, 소름이야.
연지수!
연지수.
뒤져라! 연지수야!
뒤져라 연지수.
발목 어떻게 잡히네.
아이고 아프다.
와 이거 자기장 가는 속도 봐.
아 이거 다 죽었다.
끝났다. 아,
아 이거 졌다.
아 이거 아쉬운데.
저거 다 있었는데 말이야.
아,
아 이거
여기 지금 칠십 명이 남아있구만.
아니 이거 자기장이 너무
이래서- 이래서 이래서 저, 저 태전은 테란이 불리하구만.
에이.
테란이 아 이거 못하네.
지누 화이팅.
아니 스팀팩 업그레이드 안 시켜주냐 운영자 뭐하냐.
운영 너무 심하네.
스팀팩 안 만들어주냐?
열심히 달리시면 어차피 아마 아마 죽을 겁니다 이제. 전군!
그대로는 안 돼.
와, 저 앞에.
아, 진, 진우랑 달려가라.
와, 저 앞에 봐.
징그러워.
미친.
에반데.
대박인데.
야 좀비들이 씻고 맛보고 즐기기도 전에 그냥 다 죽었는데.
아, 했다.
좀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예?
야, 한, 한 판만 더, 한 판만 더, 한 판만 더.
너무 억울하다.
음.